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참으로 희한한 선물입니다. 무엇이 참으로 희한한 선물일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 이 미국의 현 대통령 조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안티파스와 아주 매우 흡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헌터가 추잡하듯이 헤롯도 아주 추잡한 왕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그의 생일 파티가요, 아주 이상하고 희한한 생일 선물이 되어버렸고 결국 경건한 선지자가 어처구니 없이 참수형을 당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따라서 본문은요, 한마디로 어리석음과 죄악과 그 참담한 결과를 고발하고 있어요. 이 사실을 마태는요, 전에 있었던 사건이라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야? 바로 세례 요한을 죽인 사건입니다. 분명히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요, 예수의 소문을 들었어요. 세례 요한이 되살아났다고 여긴 거예요. 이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헤롯이 누구냐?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베들레헴에 있는 두 살 이하의 아이를 다 죽였던 헤롯 대왕의 큰아들, 사실 둘째죠. 헤롯 안티파스이고 자신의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취하였기 때문에 이것을 지적한 세례 요한을 죽인 장본인이 바로 이 헤롯입니다. 헤로디아는 누구냐? 방금 소개했듯이 헤롯 안디바의 동생 빌립의 아내였어요. 그러니까 안티파스가 동생의 아내를 빼앗은 것이고 둘 다 지저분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 둘의 행동을 세례 요한이 옳지 않다고 지적했어요. 그래서 옥에 가두었고요. 자신의 생일에 헤로디아의 딸이 춘 춤으로 인하여 이상한 선물을 약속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죽음입니다. 즉 평소 세례 요한에게 적의를 품고 있었던 헤로디아가 자신의 요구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쟁반에 담아 받아낸 이상하고 희한한 선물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했어요. 이 사실을 예수님에게 알렸고 이 소식에 배를 타고 따로 빈들에 가셨다는 이야기, 그리고 무리가 예수님이 그곳으로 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갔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줄거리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저는 전체 네 가지를 중심으로 나누고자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리라 믿습니다. 첫째로 뭐냐? 세례 요한의 죽음은 허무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허무는 뭐예요? 한마디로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닙니까? 사실 그는 죽음 앞에서 당당했음을 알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헤롯이요, 예수님의 행한 일을 듣고 세례 요한이 되살아난 것으로 생각하였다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영토 인근에서 벌어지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을요, 그가 감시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왜 그럴까? 메시지가요, 유사했고 기적적인 표적에 대한 소문이 있었으며 미신과 죄책감으로 인한 결론으로 세례 요한이 되살아난 것으로 생각했는데, 이 소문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헤롯 안티파스의 귀에도 들어갔다는 것이고, 그것에 대한 반응이 뭐냐? 자기가 죽였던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이 생각이에요. 즉 이렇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마지막이 허무로 끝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마지막까지 권력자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세례 요한이었고, 악인인 헤롯 안티파스 앞에서도 하나님의 의를 선포함으로 자신의 사명에 충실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원하기는요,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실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 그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예비한 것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 예비의 결과가 세례 요한이 죽음을 맞이한 건데 헤롯의 생일잔치에 희한한 선물이 되고 말았어요. 하지만 그는 죽기까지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뭐예요? 개개인마다 다 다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게 하심도 사명입니다. 사명이 있어야 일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부르심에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구원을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있고, 두 번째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 부르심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부르심에는요, 차별이 없습니다. 여러분, 차별이 없다고 해서 아무나 부르신 것이 아니라 택하신 자를 부르신 것입니다. 만세전에 창세전에 택하신 자를 불러서 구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여러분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여러분을 미리 선택하셨다는 그 결과이고, 그 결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구원을 받은 모든 자에게 크든 작든 일을 맡기셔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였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순교로 나타났어요. 그렇지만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였습니다. 이 발단이 뭐겠어요? 바로 헤롯 자신의 생일 잔치에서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춘 것이 발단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헤로디아 딸이 그 이름이 살로메인데 그가 춤을 춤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의 춤에 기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춤이었기에 그가 그리고 거기에 있는 하객들이 기뻐했을까요? 사실 성경은요, 그의 춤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태가요, 오늘 본문을 통해 간접적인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유대 카발, 즉 마피아 같은 헤롯 가문을 고발하고, 고발하고 있어요. 그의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 죽인 사람들의 피를 먹고 자란 가문이에요. 그의 아버지 헤롯 대왕에서부터 비롯된 이 가문인데 열 번 이상의 결혼을 한 경력의 소유자가 헤롯 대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하였을 때 베들레헴의 두 살배기 아이들을 다 죽인 자가 그였고요. 매번 새로 결혼할 때마다 기만과 잔인함과 범죄를 보탰던 자예요. 정권 유지를 위해서 몇몇 아내와 친아들을 직접 살해했던 피에 굶주린 자가 바로 그였고, 이 피에 운 좋게 피한 아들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였으며, 그리고 헤롯 대왕의 첫 희생이 된 큰아들이 바로 아리스토불루스였습니다. 그 피가 어디 가겠느냐? 한마디로 그 나물에 그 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고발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자신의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한 이 부분이고, 둘의 관계가 너무나 추악하다는 이유입니다. 한마디로 법적으로 정해진 가족을 범한 근친 상간을 저지른 죄예요. 헤로디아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헤롯 대왕의 첫째 아들인 아리스토불루스의 딸이 바로 그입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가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그럼 그가 헤롯 안티파스, 형 헤롯 안티파스와 바람이 났고, 헤롯 안티파스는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앞에서 춤을 춘 딸은 헤로디아와 빌립, 안, 헤롯 빌립에서 난 자가 바로 그입니다. 그의 이름은 살로메. 그로 인한 희한한 선물을 헤롯 안티파스가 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 살로메의 춤은 어떤 춤이었을까요? 청소년이기 때문에 어린아이의 예쁜 동작을 귀엽게 하는 동작의 춤이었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헤롯을 비롯한 손님들을 기쁘게 하였다고. 무슨 춤이었을까요? 음란한 춤이었습니다. 육 절을 볼까요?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이 말은 참석한, 잔치에 참석한 모두가 살로메의 춤의 욕정을 가졌다. 즉 욕정에 사로잡혔다는 말이고, 헤롯 또한 마찬가지였다는 얘기입니다. 요한을 죽이려고 미리 준비한 음탕한 춤이 결국 의붓딸을 향한 욕정에 휩싸이도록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돌이킬 수 없는 맹세까지 하고 만 거 아닙니까? 칠 절 볼까요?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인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마가는 이 내용을요, 나라의 절반까지 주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바로 세례 요한의 머리가 쟁반에 놓인 거 아닙니까? 이것이 그때 일어난 사건이었다고 이 절에 마태는 이런 권능이 그 속에서, 즉 예수 속에서 운동하도다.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 역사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을 하였을까요? 헤롯이 부활을 믿을까요? 안 믿죠. 예수 믿을까요? 안 믿죠. 그러니까 헤롯의 생각에 죽은 요한의 귀신이 예수 속에 들어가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생각은요, 예수 안 믿는 자들의 거의 대부분의 생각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귀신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해결하는 큰 능력을 지녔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행동이 뭐겠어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점을 치러 열심히 다니고 제사를 지내고 참으로 어리석은 일을 합니다. 왜 할까요? 헤롯의 말대로 점쟁이들 속에 귀신의 능력이 운동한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만사가 크든 작든 귀신들의 손에 놀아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셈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과감히 배척해야 되고 뿌리부터 뽑아내야 합니다. 이렇게 잔인하기로 소문난 헤롯이요, 나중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어떻게 만나요? 빌라도가 유대를 담당하는 헤롯에게 재판을 떠넘깁니다. 그 과정 속에서 만나요. 처음에는 기뻐했죠. 왜 기뻐했을까요? 소문을 익히 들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자신 앞에서 이적을 행하심을 볼까 해서 기뻐했어요. 그 기대를 가졌어요. 하지만 묵묵답답으로 기대에 뭐 전혀 미치지 못하니까 다시 돌려보내잖아요. 즉 요한의 권능이 그 속에서 운동하지 않으니까 별 볼 일 없다고 <clears throat> 치부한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어리석음은 그냥 어리석음으로 끝나지 않아요. 귀신들의 노름에 놀아나는 결과만을 만들고요, 제멋대로 농간하는 사탄에게 붙들려 있게 합니다. 즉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피할 가능성을 스스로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결과를 만들어버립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고 해도요, 천국과 무관하게 만들어요. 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형벌이 임하게 되고, 아무리 선한 것을 쌓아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은 결과에 머물게 돼요. 그러기에 여러분, 예수님만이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고 거룩한 손에 거하는 것만이 희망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한번 죽어요. 안 그래요? 죽고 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영원한 구원과요, 심판으로 나누게 됩니다. 바리새인요, 이 사람들도 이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헤롯과 같은 모습을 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로 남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렸다고 비방하잖아요. 귀신을 쫓, 귀신에게 쫓겨나가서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보고 듣게 되고 정신이 돌아오니까 이 일을 두고 예수 속에 귀신의 왕이 들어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즉 귀신이 행한 것이라고 매도했던 자들이 이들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해 관계로만 저촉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죄와 사단과 사망의 멍에 아래서 눌려서 신음하고 있는 불쌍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우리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사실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이 일로 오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어요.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로 전락한 그 어둠의 시대에 등장했던 마지막 예언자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당대의 의인이었고요, 민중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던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시대의 양심을 깨우는 광야의 소리였다는 얘기입니다. 그가 목에 베임을 받았습니다. 그 소식을 예수님이 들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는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자리를 피하라고요. 즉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다고 다른 곳으로 피하라고 일종의 망명을 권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것을 했을까요? 권고가 아니라요, 위협이었고 겁주를, 겁을 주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만큼 헤롯이, 그만큼 바리새인이 예수님이 불편했었다는 것이고, 불편했던 것이고, 선지자들로 인해서 왕 중심의 질서가 흔들리기 때문에 왕인 헤롯은 그는 그거를 용납할 수 없었다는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왕은 누굽니까? 헤롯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구원은요, 로마 황제나 헤롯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만이 길이고요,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 즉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헤롯과 같은 영악하고 포악한 왕들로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제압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왕권은 두려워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헤롯의 위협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헤롯은 무엇일 것 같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고 팬데믹이고 경제이고 인플레이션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늘 다가오는 염려 아닐까요? 이것이 어떨 때는 세상이 요구하는 삶의 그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에서 밀려날까 봐 두려움을 갖게 하고, 어떨 때는 완전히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느낌을 들 때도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헤롯을 가리켜서 여우라고 그랬습니다. 헤롯이 위협하든 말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오직 예수님 당신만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참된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이기 때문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늘 이끄시고 우리에게 늘 풍성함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은혜를 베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담대히 이 찬송을 부를 수 있어요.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내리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두 번째로는요, 원한을 품고 복수를 도모하는 것은 정말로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헤로디아가 복수를 한 겁니다. 헤로디아는 이 복수 때문에 자신의 딸 살로메를요, 한마디로 스트립 댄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조종했습니다. 그리고 부당한 살해를 요구했습니다. 공개적인 망신에 대해서 복수하겠다는 그의 집념이요, 요한의 죽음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원한과 적개심이 결국 자신의 영혼을 좀먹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몹쓸 짓까지 하고 만 것입니다. 이것을 이기는 힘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정당하게 꾸짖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뿌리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질책을 받아들이고 그 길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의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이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고요, 부당한 공격을 용서하고 잊어버리게 합니다. 이것은 결국 옳은 일을 찾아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악의 합리화의 유혹 있잖아요. 그 유혹에 빠지지 말자는 것입니다. 어쩌면 살로메는요, 엄마가 시켰다고 자신의 합리화를 주장할 수 있어요. 나는 청소년입니다. 그래서 청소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엄마의 요구가 아닌 그도 공범자입니다. 공범자예요. 왜냐하면 악의 유혹에 그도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자신의 행동으로 악을 합리화하였다는 이 범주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세례 요한의 죽음에 크게 함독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종종 합리화를 하죠. 누가 시켜서 그랬다고 하죠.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죠. 결과는 악으로 남게 된다면 합리화가 소용이 없고요, 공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것을 여기고요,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그렇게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죄의 중독입니다. 헤롯 가문의 중독은 무엇이올까요? 관계를 독살하는 이것입니다. 즉 가족의 관계를 독살하였고 일꾼들의 관계를 독살하였고 정권 유지를 위해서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에 어린아이들을 다 죽인 이것입니다. 헤롯 대왕에 이어서 헤롯 안티파스로 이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욕 때문에, 그래서 탐욕 때문에, 그래서 원한의 결과 때문에 죄가 대물림되고 대물림되고 늘어나고 중독으로 중독으로 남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독은요 무서워요. 특히 죄의 중독은 더 무섭습니다. 왜 무서운지 아세요? 죄의 중독은요, 여러분이 가고 싶은 것보다 더 멀리 여러분을 데려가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러분이 머물고 싶은 것보다 더 오랫동안 여러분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요, 여러분이 지불하고 싶은 것보다 더 많은 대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할 필수가 무엇입니까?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입니다. 거룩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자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곧 하늘에서 천사들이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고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는 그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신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악의 나, 즉 악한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별되는 것입니다.
모든 세속적인 관습으로부터의 분리이고 영원한 계약의 피로 말미암는 분리예요. 이것은 정결로 이끌게 되고 성령을 찾는 자리에 머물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거두지 말라고 간절히 부르짖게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요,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서 희한한 선물이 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요, 이 자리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